네, 이 부 영상 이어갑니다. 천황재 도착해서 숨 좀 고르고 다시 출발합니다.
아, 너무 짧으시네.
코리아, 코리아니까.
계속 능선 방향 진행하는 게 재약산 방향입니다.
아, 그리고 처음으로 등산 코스에 진입한 것 같아. 오, 천황산이 또 보이는구만. 아, 딱 케이블카도 보이고 저쪽에.
그러니까 저 집들 내려가다 보이겠다. 샘물길 가다가.
그 글로 지나가나 봐. 와, 간월재 딱 보이네. 저렇게 생겼구나, 저기 딱.
네, 재약산 정상에 도착하였고요. 앞에 보면 저희가 지나온 천황산과 천황재가 보입니다. 저 멀리 케이블카 능선도 보이고요. 우측으로 돌아보면 사자평 고원 습지도 이렇게 보입니다.
아, 하나, 둘, 셋. 이제 여기서 샘물상회로 이 킬로미터 우측으로 가면 되겠네. 이 킬로미터, 샘물상회까지 이 킬로미터.
네, 샘물상회 가는 길은 평지에 가까운 임도길이지만 자갈, 돌멩이들이 많아 발이 좀 불편한 코스입니다.
음.
케이블카 주차장으로 다시 돌아왔고요. 저희는 가지산 등산을 위해 석남터널로 이동합니다.
에이. 고맙습니다. 갑시다요.
석남터널에 도착하였고요. 여기는 주차장이 따로 없어서 도로 갓길에 줄줄이 주차들을 해놓았습니다.
트랭글이 즐거운 산행을 응원합니다.
가지.
셋, 둘, 하나, 시작!
시작부터 계단이군요. 가지가지 하는 산, 가지산.
가지산 중봉을 먼저 넘어가면 그 뒤로 올라갈 정상 봉우리가 나타납니다.
우와. 아, 저 끔찍하다. 저 경사 올라갈 생각하니까.
도, 천, 대, 삼, 더, 다.
가지산 정상 아래 산장에 도착하였고요. 여기는 라면 맛집으로 소문이 났다는데 저희는 시간 관계상 아쉽지만 패스하였습니다.
아,
영남알프스 중 가장 높은 산인 만큼 정상에서 보는 view가 탁 트인 게 너무 좋았습니다.
내릴 때 괜찮겠지. 일로 가보자. 먼저, 먼저 가보세요. 아. 야, 바람 매섭네 아주. 아따.
저희는 다시 중봉을 넘어서 왔던 길로 되돌아갑니다.
등산을 종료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천황산, 재약산, 가지산 세 개의 산을 모두 돌아보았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